우상을 섬기는 이유는 자신들의 뜻을 이루기 위함입니다. 복을 빌고 원하는 것을 얻고 이루고 싶은 것을 이루는 행복한 삶을 살기 위함입니다. 행복 자체가 잘못됐다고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라 핵심은 자기 자신이 원하는 것을 이루기 위해서 섬기는 것이 우상이라는 것이에요. 하나님을 섬기는 자들, 하나님을 진심으로 섬기는 자들은 왜 하나님을 섬기냐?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여 우리의 삶 가운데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기를 바라기 때문입니다. 결국 우리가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들먹이고 찬양으로 몸을 바르고 입술로 하나님을 부르짖어도 그 모든 동기의 근원에서 내가 원하는 것을 이루기 원하는 것이 시작점이었다. 그것은 바알을 섬기는 것이랑 아무런 차이점이 없습니다. 자기 아내인 이스라엘이 억제할 수 없는 음욕에 낯선 남자를 따라가 행음하는 것을 보시며 고통스럽게 부르짖으십니다. 자기 남편이 자기로 인해서 그렇게 고통스러워하고 있는데 이 아내 된 이스라엘은 자기가 원하는, 자기가 사랑하는 그 다른 남자를 얻으려고 애교를 부리느라 정신을 못 차리고 있어요. 불륜을 저지른 이 아내는 끝내 이혼해달라고 열망을 합니다. 남편으로부터 놓이기를 바라고 다시는 그 남편에게 돌아가고 싶지 않다고 말합니다. 그런 아내에게 남편은 도대체 내가 무슨 잘못을 했기에 이토록 배신하는 것인지 그 깊이를 알 수 없는 고통 가운데 질문합니다. 하나님은 멸하실 수 있지만 여전히 질문하고 계세요. 남편을 버리고 창녀와 같이 낯선 남자들을 찾아다니는 아내에게 속아서 고통하는 남편의 모습으로 우리 하나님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그것이 오늘 본문에 있는 20절 말씀입니다. 이런 이스라엘 백성임에도 불구하고 우리 하나님께서는 예레미야 선지자를 세우세요. 아직도 자기 아내가 포기가 안 돼요. 하나님의 사랑은 변함없으신 사랑이라서 그 아내가 그 정도에도 아내가 포기가 안 돼. 그 아내를 향한 사랑이 달라지지가 않아. 고통이 그렇게 극심한데 사랑이 많은 만큼 고통은 더 깊은데 그게 포기가 안 되는 우리 하나님, 예레미야 선지자를 세우시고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나 화 안 낼게.
나 당신 사랑한다. 당신이 그랬다고 화내지 않을 거야. 그러니까 돌아와줘. 배역한 이스라엘아 돌아오라. 나의 노한 얼굴을 너희에게로 향하지 아니하리라. 나는 긍휼이 있는 자라. 노를 한없이 품지 아니하느니라. 우리 하나님은 한없이 노를 품는 분이 아니라고 하세요. 노한 얼굴을 우리에게 향하지 않으실 거라고 하세요. 우리 하나님은 긍휼이 있으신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그래요. 그리고 사랑의 본체, 사랑 자체이시기 때문이에요. 남편을 버린 아내와 같이 다른 신을 찾아간 이스라엘 백성에게 하나님의 사랑을 다시 표현하고 계십니다. 이 사랑 앞에 논리가 무슨 소용이며 내 경험이 무슨 소용이며 내 환경이 무슨 소용이에요. 그렇게 나를 사랑하시는 하나님 앞에 무슨 얘기를. 우리는 현대 지금 이 시대에 바알을 섬기는 시대를 살고 있지 않아요. 우리는 굉장히 과학적이고 이성적이고 합리적인 사람들, 그런 시대에 살고 있어요. 그래서 우리는 바알을 섬기는 것처럼 보이지 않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어느 시대, 어느 곳이나 하나님의 자리에 하나님이 아닌 다른 것을 놓고 숭배하는 일은 항상 있어 왔어요. 이 시대의 바알은 무엇일까요? 우리에게 나타나는 영적 음행은 무엇일까요? 최고급의 예배, 누가 봐도 멋진 예배, 누가 봐도 감동적인 예배를 드리기 위해 오늘날에도 최고의 레위지파를 제사장으로 세우고 멋진 목사님, 학벌 끝내주는 목사님, 설교 끝내주는 목사님을 세우고 멋진 예배를 최고의 레위지파 제사장과 함께 예배드리고 싶어합니다. 감동이 넘치는 예배, 빛나는 예배, 화려한 화음이 온 공간을 채우는 예배, 매끄럽고 세련된 예배, 모두가 환호하는 예배, 그런 예배를 드리고 싶어합니다. 그러나 누구에게 멋진 예배입니까? 누구에게 감동적이고 누구에게 최고급의 예배일까요? 예배를 받으시는 분은 우리 하나님이세요.
하나님이 받으시는 예배는 상한 심령을 가지고 나가는 예배입니다. 애통하는 마음을 가지고 나가는 예배예요. 가난한 마음을 가지고 드리는 예배입니다. 이 시대에 가장 화려한 바알은 바로 자기 자신입니다. 모든 것이 자기 자신이 중심이 되죠. 자기 자신의 감정이 바알이고, 자기 자신의 목표와 꿈이 바알이고, 자기 자신의 판단이, 자기 자신의 의로움이 바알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에 관심이 없어요. 말씀 안 읽어요. 나만 만족하면 되는데, 내가 판단할 건데 왜 말씀을 읽어요? 귀찮게. 하나님께 기도하지 않습니다. 왜? 내가 다 해결할 건데. 지금까지 그렇게 해왔는데. 하나님이 무엇을 원하시는지, 하나님이 무엇을 싫어하시는지 알려고 하지 않습니다. 그냥 도덕적인 수준에서 아무 문제가 없는 사람으로 살아가는 걸로 만족하며 살아요. 그저 자기 소견에, 자기 뜻에 옳은 대로 행하면 그만입니다. 이것이 이 시대의 바알 숭배예요. 이것이 영적 음행입니다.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을 찾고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이 아니라 자기 자신의 예배를 사랑하고 자기 자신의 감정을 사랑하고 자기 자신의 기독교를 사랑합니다. 그것이 성경이든 무엇이든지 자기 자신을 거스르면 모든 것을 버리고 새로운 예배를 찾아갑니다. 묵을 대로 묵어버린 우리의 땅, 우리의 마음입니다. 이제 돌아가야 합니다. 묵은 땅을 갈아엎으라고 하나님이 말씀하셔요. 자기의 정해진 스케줄, 자기의 정해진 삶의 방식, 자기의 정해진 삶의 패턴, 그 안에 성경 읽는 시간이 끼어 들어갈 틈이 없어요. 성경 읽는 시간을 끼워 넣으셔야 합니다. 기도하는 시간을 만들어 내야 해요. 그것이 묵은 땅을 갈아엎는 일입니다. 우리는 하나님께 돌아가야 합니다. 오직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하여 그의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는 자로 돌아서야 합니다. 성경을 읽지 않으면 자기가 상상하는 하나님을 믿게 되는 거예요. 고민이 많아질 수밖에 없어요. 내 상상력이 무슨 지혜가 있어서 하나님을 설명하고 하나님을 알게 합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주야로 묵상하는 자로 돌아서야 합니다. 나를 위한 제사에 열심을 내다가 결국 바알만 섬기다 인생을 끝내버릴 수도 있다는 겁니다. 하나님의 말씀 앞에 서야 내 안에 숨어있는 바알의 정체가 드러나는 거예요. 우리가 얼마나 악한 존재인데 기분이 나쁘시나요? 소망이 있습니다. 여러분이 얼마나 악한지 보여주는 증거예요. 내 악함이 이렇게 나타나는구나. 하나님께 엎드리고 회개하십시오. 하나님 앞에, 그 말씀 앞에 서야 내 안에 아세라상을 찍어 불태울 수 있는 거예요. 여러분 그 마음속에, 그 본능 속에 끈질기게 박혀있는 그 악함을 여러분이 무슨 수로 도려내겠습니까? 말씀 앞에 내 영혼이 밝혀져야 됩니다. 드러나야 돼요. 그리고 그 아세라상을 찍어내고 바알을 쪼개고 불태워야 우리가 하나님 앞에 드려질 수 있는 하나님의 거룩한 산 제물이 될 수 있는 거예요. 그것을 하나도 하지 않고 가만히 앉아서 무슨 얘기를 하시겠습니까? 바알의 정체가 드러나고 아세라상을 찍어 불태워야 우리의 삶의 주인 되신 하나님을 영과 진리로 예배할 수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은 지금 누구를 예배하러 오셨습니까? 누구를 예배하기 위해 이 자리에 앉아 계십니까? 그 하나님이 성경에서 말하는 바로 그 하나님이 확실하십니까? 수많은 믿음의 선배들이 순교하며 처참하게 죽어가면서 목숨을 내어놓고 예배하던 그 하나님과 동일한 하나님이 맞습니까? 우리의 묵은 땅을 갈아엎어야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 앞에 우리 자신을 비춰보아야 합니다. 그것이 우리 하나님께로 돌아가는 것입니다. 말씀의 빛 없이, 기도의 인도함 없이 하나님께 돌아가는 길을 우리는 알 수 없습니다. 이 시대의 바알, 내 안에 숨겨진 바알을 찍어내고 불태웁시다. 오직 말씀으로만 할 수 있습니다. 음란한 행위에서 돌이킵시다. 오직 기도의 능력으로만 가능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